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또 변함없이 유산소 운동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요 며칠 겁나 춥더만 오늘은 많이 풀렸습니다. 날씨가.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 여러분들도 운동하시면서 건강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또 오랜만에 이렇게 또 영상을 또 <laughs> 찍는 건 다른 게 아니고 아주 좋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뉴스가 나왔죠. 여러분들도 다 아시는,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이유가 그거지 않습니까? 국뽕. 대한민국이 강해진다면 뭐든지 좋아하고 응원하는 <laughs> 그런 사람 아닙니까? 아따, 길거리 참 차 판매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요번에 에이펙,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좌우 개나 줘라 이런 사람입니다. 대한민국을 위해서 일하면 누구를 막론하고 응원합니다. 요번에 현 정부가 엄청난 성과를 거뒀습니다. 대한민국이 그래 학수고대하던 40년 50년 동안 바라던 핵추진 잠수함을 드디어 승인을 받았죠. 이제는 만들기만 하면 되죠. 미국에서 만들게 될 것이고 10년 안에 운용이 가능하답니다. 이제 10년 안에 대한민국 위상이 거의 최정점에 오르지 않을까 그래 생각합니다. 핵추진 잠수함이라는 것 자체가 무기예요. 핵 관련된 무기는 대한민국은 보유를 못합니다. 하지만 이번에 야, 왜 승인을 했을까는 저도 모릅니다. 그 뭐 내용이야 뭐 정치적인 의도뿐 아니고 뭔가 다 얽혀가 있겠죠. 그러니까 뭐 승인을 했겠죠. 어찌됐든 성과는 성과입니까? 대단한 성과라고 봅니다, 저는. 그래서 응원합니다. 현 정부 응원하고 최대한 빠른 시간 뭐 좀 단축을 해서라도 핵잠을 운용을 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소형 모듈 핵발전기 쪽으로는 대한민국이 전 세계에서 거의 뭐 top 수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top 수준. 이게 더 발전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죠. 이번에 만들면서. 미국도 그걸 원하고, 조선업 자체가 이제 핵, 미국도 원하는 게 그거거든요. 조선, 기술, 공동 그 뭐 하겠죠, 당연히.
기술 이전을 해줄지 안 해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 핵 추진 잠수함에 대한 어찌됐든 제작은 들어가는 거니까 어쨌든 대단한 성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또다시 이거 이 역대 한 전 역대 한 3대 4대로 올라가는 노무현 전 정권부터 학수고대하던 내용 아닙니까? 솔직한 말로 뭐 전두환 때부터 박정희 때라고부터 봐야 정상이죠. 박정희 때부터 원하던 그 핵 관련 무기 이제서야 만들게 됐습니다. 무기라고 봐야지. 핵 관련 직접적인 핵 미사일은 아니지만 거기에 버금가는 핵 추진 잠수함입니다. 이걸로 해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인 값어치라든지 이런 것도 어마무시하게 올릴 거예요. 이 핵 추진 잠수함 제대로 만들면 하면 당연히 거기에 대한 부가적인 것은 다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돈이 되는. 이번 뭐 관세 협상이라든지 이걸로는 좀 뭐 손해 봤다고 치지만 앞전에 얘기했던 계속 니적니적거리는 바람에 몇 개월을 25% 관세를 지급하면서 지금까지 왔죠. 이제는 10% 늘었으니까 15% 관세만 이제 지급해주면 되죠. 자동차 외에 이제. 어쨌든 좀 손해는 좀 봤습니다. 손해는 좀 보더라도 와, 얻어낸 게 이거였다는 게 저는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얻어낸 게 대단하잖아요. 나는 이거 생각도 못했던 겁니다. 현 정부를 별로 좋은 쪽으로 제가 보지는 않았는데 이거 하나로 그냥 저는 응원합니다. 응원. 아, 대단한 성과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걸 갖고 안 입고 보는데 그 자체가 빨갱이 아닙니까? 아니, 이런 성과에서 당연히 찬사를 보내고 응원을 해야 정상 아닙니까? 이런 걸 음해하고 깐다는 것 자체가 그 새끼는 빨갱이입니다. 100% 빨갱이거나 친중 스파이거나 100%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사람이 있더라고요. 지금 벌써 곳곳에서 나오대. 저는 대한민국에 이득이 되게 하는 사람을 응원하는 사람이 좌우가 아니고, 여러분들 제발 좌우에 빠지지 말고 뭐를 줬든 뭐를 손해를 봤든 제가 볼 때는 이거 하나로 그만한 대가는 충분히 했다고 봅니다. 핵추진 잠수함입니다, 여러분. 10년 안에 운용이 가능하답니다. 최소 4대, 최소 4대, 최소 4척의 핵잠수함을 보유하게 되면 대한민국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진짜 그 누구도 무시 못하게 됩니다. 중국 <laughs> 까락하세요. 미국 말고는 진짜 그 누구도 무시 못하게. 전 세계 지금 6개국 정도가 핵추진 잠수함을 운용을 하고 있죠. 미국, 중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인도 이렇게 6개. 일곱 번째로 이제 대한민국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이제. 하지만 4척 정도가 만약 우리나라가 운용을 하게 되면은 거의 핵 추진 잠수함으로 봤을 때는 한 세 번째 정도 강국이 될 거예요. 왜? 기술 하나만큼은 대한민국이 짱입니다. 최고입니다. 지금도 조선 기술. 그 기술로 만들면서 더 발전되는 걸 만들 거 아닙니까? 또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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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나은. 그걸 미국이 <laughs> 보유하기 위해서 이번에 미국에서 짓는 걸로, 건조를 하는 걸로 일부러 그렇게 했잖아요. 한화, 뭐 작년에 가 있죠. 작년에 한화가 그쪽으로 갔지 않습니까? 거기서 미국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미국도 받을 거 다 받고 이거를 줬다는 게 저는 너무 뭐 다른 거 좀 뒤로 좀 뭐 좀 더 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줬겠죠. 뭐 앞으로 보이는 것 같은 왕관 같은 <laughs> 여러분 왕관 봤습니까? 왕관. <laughs> 황금 <laughs> 신라 왕관. 아, 그 대단하다고 생각 안 하시면 그거 보고 저는 <laughs> 웃었습니다. 이야, 트럼프가 왕이 되는 건가? 내가 왕이 될 상인가? 이겁니까? <laughs> 어찌됐든 우리 대한민국으로 봤을 때는 정말 큰 거를 얻었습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는 칭찬을 하고 응원을 하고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운용할 수 있게끔 하는 게 맞다고 저는 봅니다. 어찌됐든 이번 APEC 저는 진짜 눈곱만치도 기대 안 했는데 어마어마한 성과를, 그게 또 다르게 뭐 부가적인 이벤트 비슷한 걸 수도 있지만은 기업가 간에도 삼성, 뭐 엔비디아 그리고 현대 세 명 오너들이 만나갖고 깐부치킨? <laughs> 깐부치킨에서 회동하면서 아주 좋은 엔비디아 그 중요한 반도체를 대한민국 26만 개, 이야, 26만 개 우선 대단한 겁니다. 그거 중국이 지금 눈에 불을 켜고 그거 지금 수입하려고 하는데도 안 주잖아요, 엔비디아에서. 미국과 관련돼 있는 거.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도 줄 서가 기다리는 게 그건데 대한민국 우선 26만 개를 준다. 그러면은 선두에 서서 갈 수 있는 거예요. 차세대 앞을 보고 우리나라가 그만큼 내가 볼 때는 뭐 어떻게 됐든지 이번 APEC으로 해서 얻은 거 엄청나게 많다고 봅니다.
저는 응원합니다. 딴 거 필요 없고 딴 거는 뭐 부가적인 거라고 생각하고 핵추진 잠수함 이거 4척, 최소 4척이라고 했으니까 4척은 10년 후부터 보유하면서 운용을 하게 되면은 대한민국 위상은 엄청나게 지금보다도 최소 국방력에 대해서는 최소 2배 이상으로 뛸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대단한 거라고 생각하고 응원하고 대단한 업적을 이뤘다고 생각합니다. 뭐 자꾸 파이코인 뭐 얘기하시는데 파이코인은 여러분, 파이코인 요즘도 뭐 유튜버 하는 애들 또 뭐 이상한 찌라시 또 뿌리던데 그거 속지 마세요. <laughs> 오를락 했으면 옛날에 올랐다고요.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냥 버튼만 누르시고 현금 절대 투자하지 마시고 더 이상 뭐 더 이상 더 이하도 얘기 안 합니다. 항상 목매지 마세요. 거기에 그러려니 하세요. 정말 운이 좋고 로또에 당첨될 것 같은 그런 운이 온다면은 여러분들 갖고 계신 걸로 부자가 될 수 있지만 확률이 적다는 거죠. 하고 뭐 마그 언제 될지도 솔직히 모르고 그 뭐 사용 가능 백몇 개, 그러니까 현금 주고 안 사는 이상 의미 없잖아요. 근데 현금 일부러 그래놔서 애들이요. 현금 주고 사라고. 현금 주고 사면은 다 시드 머니 됨, 그러니까 엘롱 돼요. 왜 가만히 있질 못합니다. 뭐 억대 뭐 7만 주 1600원대 뭐 댓글 단 사람, 그 사람 지금 잠 제대로 오겠습니까 여러분? 1억 7천인가 뭐 그 정도 매입했는데 지금 남았는 금액이 시드가 천몇백만, 천만 원도 채 안. 여러분 잠이 오겠어요 그분? 피똥 쌉니다. 피똥 싸. 그런 사람들. 그래 제가 가장 그래서 하니 뭐하러 그런 짓. 파이코인은 여러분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바이오네임 하세요. 그 이상 절대 돈 투자하지 마세요. 뭐 매집할 땐 지랄 매집할 때 요번에 뭐 좀 올랐다고 여러분. 오를 것 같아서 확 올랐습니다. 여러분 딱 보고 있죠. 확 오르잖아요. 진짜 뭐 오르듯이. 그러면은 그때 생각하셔도 안 늦다는 거예요. 안 늦어. 지금도 보시면 낚시하는 것 같다 편하잖아요 여러분. 낚시. 거기에 제발 걸려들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아주 기분 좋게 끝마치도록 할게요. 핵추진 잠수함. 우와. <laughs> 환영하고 응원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아자아자 최대 강국이 되도록 열심히 앞으로 나가봅시다. 언젠가는 최고의 대한민국이 되기를, 국방력으로. 그래야 누가 무시를 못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빠이빠이.